아빠와 <laughs> 수영아, 우리 오래간만에 운동도 할 겸 아빠랑 닭싸움 한번 할까?
아들! 어? 에이, 아빠 나한테 안 되잖아.
이 녀석 아빠가 나이 들었어도 닭싸움은 잘한다 이 녀석아.
<laughs> 이, 어?
한번 해봐. 자, 좋았어. 자, 하나, 둘, 셋.
아유!
이겼다. 아빠와
아들!
아, 수영아, 아빠가 아이스크림 가져왔지요.
어? 우와, 신난다!
예, 야, 이거 맛있는 저거 두 개 더야.
<laughs> 어,
<laughs> 예, 야, 숟가락 갖고 와, 숟가락. 아이스크림 숟가락 어디 갔어?
어, 숟가락?
이, 맛있겠다.
어, 아빠.
에?
근데 이 숟가락 하나밖에 없는데.
에, 나 먹어.
아니야, 아빠 먼저 먹어. 원래 어른이 먼저 먹어야 된대.
어이, 우리 수영이가 다 컸네 이제. 그럼 어떡해, 넌 뭘로 먹냐?
난 이걸로 먹을게. <laughs>
어, 벌써 개수작이야 이거. 아빠와
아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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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수영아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조금만 더 빨리, 조금만 더 빨리 뛰어. 아이, 꼴등했네 이놈. 아이 참. 야, 이놈 왜 이렇게 못 뛰어? 너 지난번에 쟤는 이겼잖아. 쟤 너보다 더 뚱뚱하네. 야, 너 쟤만 이겼어도 삼 등인데.
아,
야, 임마 삼 등만 해도 이 녀석아 책가방에 공책에 연필에 임마 잔뜩 주는데 그걸 못 이겨 이 녀석아. 꼴등하면 사탕 요만한 거 하나 주는데. 일부러? 아빠와?
아들!
<laughs> 아, 수영아, 아빠가 이번에는 또 족발 가져왔다.
어. 우와, 신난다. 계속 먹는 거라서. <laughs> 와,
<laughs> 야, 이런 코너가 없다. <laughs> 자, 우리 수영이 여기 여기 맛있는 거 콜라겐 잔뜩 있는 부분, 우, 이거 주고, 이, 아, 여기, 자, 여기도 그러면 자, 우리 수영 이만큼 먹고.
우와. 하나 더 줘. <laughs> 신난다.
<laughs> 자, 그리고 수영아, 경찰 불러.
어?
아빠와
아들! 그,
아빠와 <laughs> 어, 수영아!
아들! 어, 아빠!
어, 아빠 신발 선물 받았다.
어? 이야, 아빠!
멋있지? 이?
신발 되게 이쁘다.
그지?
<laughs> 어? 아빠!
응?
신발 파란색이네?
그래? 파란색이었어? <laughs> 안 보여서 몰랐다. <laughs> 아빠와
아들!
아, 수영아.
어?
아빠랑 동물원 오니까 좋지?
네!
야, 동물원 별거 별거 다.
<laughs>
오, 저 코끼리 있다, 코끼리. 어?
우와, 되게 크다.
근데 과자 아까 어디 갔지? 어, 잘 봐라, 이거 과자.
어?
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가지고 과자를 주면 코로 이렇게 먹는다.
어.
어, 봐봐, 봐봐.
진짜?
코끼리야, 코끼리야.
오, 오, 오.
어머, 코 온다. 어, 너, 너, 코 온다, 코 온다, 아, 야, 먹지는 말고. <laughs> 아빠와
아들!
아, 수영아, 가만 있자. 어? 이거 어디서 고기 굽는 냄새가 나는데? 아, 누가 이거 삼겹살 굽는 것 같은데, 이거 분명히. 어디지 이거?
아빠!
어, 수영아.
아빠!
응.
나 소 뒤였어.
아, 아까비. 아이. 아빠와 <laughs> 수영아, 우리 저기 물건 다 샀지?
아들!
어.
아빠, 나 여기 과자 하나 사주면 안 돼?
그만 사, 많이 샀어.
씨, 과자 먹고 싶단 말이야.
아니, 이제 그만 사, 많어, 많어, 그냥 가 이제.
씨. 나 저거 안 사주면 집에 안 갈 거야. 씨.
아이, 창피하게 왜 이래 진짜. 마지막이야.
아, 진짜?
갖고 와, 얼른.
<laughs> 자, 아빠.
아이, 참. 아이, 아이고, 많이 샀다니까 그러네. 어, 놀 데가 없어 이제. 야, 가자. <laughs> 아빠와 예.
아들!
수영아, 삼 분 됐다.
어?
컵라면 먹자.
아빠나 먹어.
<laughs> 빨리 먹어, 이 녀석아.
난 아직.
어, 야, 빨리 먹어, 뭐해?
아빠나 먹어.
안 먹고 뭐해? 다 먹었다. 안 먹고 뭐해, 이 녀석아.
난 아직.
뭘 아직이야. 봐봐. 에이, 이 녀석아 다 불었잖아. 이뻐야. 아주 그냥 곱빼기가 돼. 일부러? 아빠와?
아들!
에이. 야, 잘한다. 우리나라 손연재 선수 잘한다.
어?
아, 체조요정 손연재 너무 이쁘지 않냐? 에?
아빠, 난 커서 어른이 되면 손연재 선수랑 결혼할 거다?
에? 에. 이 말도 안 됐어. 네가 같은 손연재 선수 그러네 임마. 야, 그리고 너랑은 손연재 선수랑은 어울리지도 않아. 손연재 선수 봐라. 어? 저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선수라서 체중 조절이 필수예요. 너랑 저 설령 같이 고기라도 먹으러 갔다고 쳐봐. 어? 그러면 손연재 선수는 요만큼밖에. 천재인데? 아빠와?
아들! 끝!
아빠와
아들.
야, 수영아, 우리 밥 먹자.
와, 신난다.
<laughs> 많이 먹어.
<laughs> 네.
에이, 신난다. 음, 맛있다. <laughs> 불이야! 불났다! 불이야! 불났다! 불이야! 야, 수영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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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불이야! 아빠와
아들. 됐어. 니네는 안 놀아, 가.
야, 우리도 너랑 안 놀 거거든?
안 놀 거거든? 이제 우리 집에 놀러 오지 말라고, 가.
가자.
가자.
야, 너희들 어디 가니? 어디 가? 야, 이놈아! 너 왜 그래? 아니, 생일이라고 기껏 온 친구들하고 왜 싸워? 가서 데리고 와!
싫어.
어, 이놈 이거 봐! 야, 이놈아, 그러면 저 생일이라고 음식도 잔뜩 해놨는데 이거 다 누가 먹으라고? 일부러? 아빠와?
아들.
에이. 아, 수영아, 여기 저기 여기 저 저 이 층에 올라가면은 맛있는 식당이 있어.
어?
어, 차 딱 대놓고 올라가서 먹자.
와,
어디 보자.
신난다.
어, 여기 있구나.
주차권을 뽑아주세요.
어, 야, 여기 올라가면은 음, 맛있는데.
어, 아빠 주차권.
음. 어우, 버릇이 돼가지고. <laughs> 아빠와 어이, 아.
아들.
어휴, 저, 저, 어휴, 수영아, 이거 봐라. 어? 그 체조에서 저 금메달 딴 양학선 선수 있지?
응.
그 선수가 저 어디 인터뷰에서 그 라면을 너무 좋아해요 그랬더니 그 라면 회사에서 평생 동안 무상으로 공급해주기로 했대.
아, 부럽다.
아, 부럽다. 참. 저희 아빠와 아들도 그 라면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해서. <laughs> 아빠와 아이, 아, 아이고,
아들. 어우. 아,
아이, 침대 괜찮나 모르겠네.
아,
수영아, 너 병원에 왜 입원했는 줄 알아?
몰라.
이 녀석아 눈에 다래끼 났으니까 병원에 입원한 거야.
아,
평상시에 손 깨끗하게 씻고 세수도 잘하고 그래야 돼요.
응.
너 선생님이 저 이거 칼로 째야 된대.
아, 싫어. 아, 칼로 왜 째, 싫어.
아이고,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가만히 있어. 녀석 칼로 째야 돼.
무섭단 말이야.
아이고, 이러면 너 칼로 안 째면 이거 염증 때문에 돼지고기 같은 거 못 먹어.
네.
아빠와 아이, 아, 수영아, 우리 저 비빔밥 먹자.
아들. 어? 와, 신난다.
야, 비빔밥.
<laughs>
야, 이거 한 열여섯 가지 쫙 있으니까 얼마나 좋냐. 자, 이거 밥 딱 넣어가지고 맛있게 비벼 먹는 거야. 좋았어. 뭐 넣을까?
고사리도 넣고, 그리고 이 숙주나물도 넣고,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도 넣고, 그리고 후라이팬에 달달 볶은 이 고기도 넣고, 그리고 이 상추도 넣고.
어이. 와. 어이구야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맛있겠다.
<laughs>
야, 그러면 이거 밥 딱 넣어가지고 수영아, 경찰 불러. 아빠와 끝.
아들. 끝.